말씀은 종말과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있는데요. 갑자기 여기에 이제 종말과 구원이 들어가는 게 좀 어색해 보일 수도 있어요. 성화의 과정인데 갑자기 종말과 구원이라는 제목이 좀 어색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좀 그럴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골로새서 1장 13절에 읽어드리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로 나라를 옮기셨으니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이제 종말론적 구원이다. 이렇게 우리는 종말론이라고 하면은 맨 먼저 시간을 먼저 생각합니다. 시간을. 그래서 이제 때가 다 돼가지고 온 세상이 지진이 나고 전쟁이 나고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가고 총과 칼이 난무하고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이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이러한 시대적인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론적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 한 사람의 인생 구원을 이라는 것을 봤을 때, 한 개인 성도 개인이라고 봤을 때, 한 사람이 사실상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될 때 이미 종말론적 구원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읽어드린 1장 13절에 나오는 거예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이 나라로 옮기셨으니. 옮겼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를 죽음에서 이미 그의 하나님의 나라로 옮겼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종말론적인 구원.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구원을 받게 되면 세상이 뭐 뒤집어지든 말든 전쟁이 나든 말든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 자신들이 구원을 받았는데 그게 무슨 이기적인 게 아니고, 우리는 최종적으로 이렇게 교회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은 최종적인 구원이 우리의 목적이 이제 되는데, 이렇게 구원이 확정이 됐다고 성경에서 얘기하기 때문에 종말이라는 시간적인 의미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종말이 되나 내일 오나 아니면 100년 내가 죽은 다음에 100년 후에 전쟁 종말이 오나, 우리는 이미 흑암에서 하늘나라로 옮겨버렸단 말이에요. 이걸 지금 종말론적 구원이라고 표현을 해요. 자, 문제는 그렇게 흑암에서 소위 말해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는데, 보면은 사람들이 사는 모양을 보면 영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교회를 다니면 하나님을 만나나 안 만나나 별 변화도 없고 삶의 변화도 없고 태도, 그러니까 어떤 소망 속에 살아가느냐 않느냐 하는 것도 별로 변화도 없고 말하는 태도도 그렇고 전혀 변화가 없단 말이죠. 그러한 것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의 그 과제가 되고 있고, 그것이 우리 개인들에게는, 성도들에게는 성화의 문제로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니까 이미 구원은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그 살아가는 성화의 문제, 이게 우리한테 주어진 인생의 일생의 그 과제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들이 거의 그러한 내용들이에요. 1번을 보면, 2번을 보면은 우리가 그래서 그리스도의 공로를 받아들임으로써 어둠의 나라에서 빛의 나라로 옮겨졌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미 옮겨갔어요. 근데 우리 삶이 안 변한 거예요. 예배 시간이 돼도 안 나오고, 예배 좀 드리기가 싫고, 예배 시간에 딴 데 쳐다보고, 뭐 핸드폰 들여다보고, 이제 예배를 보기는 보는데 그런 식으로 그냥 형식적으로 참여한 것은 사실상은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몸은 와 있는데. 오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했는데도 그 마음은 다른 신에게 가 있고 세상에 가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적어도 그게 겉으로 나타나지 않았을지라도 내 마음속에는 아닌데, 이건 아닌데, 하나님은 나의 구주신데 라는 내 고백이 있어야 되고, 내 마음은 항상 그렇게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그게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한 마음이 있으면 이 말씀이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들 다 그냥 쉽게 이해가 돼요. 왜냐? 그 사람은 생활이 그렇게 안 나타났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으면, 사실상 받아들였으면 성령이 계시는 거거든요. 그 마음속에 성령이 들어갔다 놨다 들어갔다 놨다 한 게 아니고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셨으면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딴짓을 자꾸 하면은 성령이 역사를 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의 인생은 굉장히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힘들어요. 뭐 여러 가지 뭐 물질적인 뭐 그런 문제도 있지만 기도해도 응답도 없고 삶의 즐거움이란 하나도 없고 뭐 가정생활에서도 영 행복이 없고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그 사람이 비록 한 걸음씩 하나님 앞으로 나가더라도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신 사람들은 매일 시간이 지나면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자녀로 살아가라. 세상의 가치를 버리고 철저하게 회개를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회심은 회개와 믿음으로 구분이 된다고 했는데 그냥 다 우리가 이런 것을 하나로 뭉뚱그려서 그냥 회심이나 회개나 뭐 믿음이나 다 그게 그거지 이렇게 생각해서 해버리니까 이게 저것 같고 저게 이것 같고 뭐 이렇게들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회개는 분명하게 내 자신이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내 자신이 죄인이 아니고 의로운 사람으로 생각하면 아직 그 사람은 회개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회심이 되지 않은 거예요. 분명히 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내 자신이 인식을 해야만, 그리고 내가 죄 속에서 계속 살아갈 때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졌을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회개를 할 수밖에 없죠. 두려운데요. 회개해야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죄를 많이 짓고 살인을 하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눈이 막 빛이 난다고 하잖아요. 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두려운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이 뭐 칼과 주먹을 사용하면 되니까 사람이 사람으로 안 보이는 거죠. 그러나 두려운 것, 내가 혼자 있을 때, 뭐 산에 있을 때나 집에 있을 때나 어디 있든 간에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또 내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의 성령이 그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첫 열매는 15번에 보면 구원의 첫 열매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구원의 첫 열매는 성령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구원을 이제 받은 사람들이 보면은 이 지식이 있든 없든 간에 보면 막 처음에 날뛰고 이렇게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뭘 많이 배워서 그런 게 아니고 학교를 많이 다니거나 신학을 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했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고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다른 교회나 뭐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 또 우리 옛날에 어르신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 보면은 특별히 뭐 아는 게 별로 없어요. 근데도 하나님이 좋아서 기쁘고 새벽 기도를 매일 나가고 또 간절히 기도하고 즐거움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이 첫 열매, 구원을 받으면 성령이 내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보면은 성화의 삶을 가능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은 두 가지다 이렇게 되는데, 그 사람의 삶 속에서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성령이 누구예요? 성령이 하나님이시잖아. 성령이 나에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성도로서의 변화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은혜를 주신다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맞습니다 하고 아멘하게 되고 그래요 하고 깨달음을 갖게 되고 어떤 회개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내가 새롭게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느끼게 해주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이렇게 행동을 보고 저 사람은 구원 받았다 안 받았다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인데 그건 절대 잘못된 것들이고요. 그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느냐 않느냐, 이거는 본인하고 하나님만 아는 거예요. 그걸 다른 사람이 보고 몰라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을 보고 자기 기준으로 <laughs> 판단을 하거든요. 나는 이 정도인데 지금 저 사람 이렇게 하는 걸 보니 너는 아직 멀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또 다른 사람이 그 사람 봤을 때는 와, 나는 진짜 주일 예배만 가는데 저 사람은 주일도 하고 수요일도 하고 뭐 오전 예배를 다 드리네. 이렇게 자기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 것이지 그게 그 속에 성령이 있느냐 없느냐는 전혀 관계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배움과 어떤 아는 것에 관계없이 성령께서 그렇게 자기에게 역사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큰 힘이 돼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가게 되고 무슨 주의 일을 하자 그러면 같이 하려고 하는 힘이, 원동력이 되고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고 그 결과가 아까 우리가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에 나오는 그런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이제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항상 노력해야 돼요. 그 교회 생활을 하면서 성령의 열매가 없이는 내 자신이 참으로 보람이 없죠. 자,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라고 뭐 이렇게 9가지를 얘기하는데요. 아마 다들 조금씩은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완성하지 못하고 내가 열받으면 하나도 적응이 안 되고 아예 또 내가 열받으면 이것은 보기도 싫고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성경 말씀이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되지 못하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뒤에 하늘나라 맛보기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이 세상이나 또는 교회나 또는 가정이나 거기에서 이러한 성령의 열매로 인해서 모델이 되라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런 말씀을 들으면 나는 못하네 이런 사람도 있다. 나는 못하네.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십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는 아름답지 못한 모습이죠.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끊임없이 추구하는 삶을 어떤 사람은 그래서 가정에 가보면 포도나무 해가지고 9개를 이렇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와 이런 거를 포도나무 하나하나 해가지고 벽에다 붙여놓은 가정도 있어요. 그것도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보면 하고 싶고 따라가게 되니까. 그래서 이걸 마음속에 이제 가지고 살아서 그 열매를 다른 사람이 보게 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주신 자료를 나중에는 이렇게 저처럼 앞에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누가 됐든 간에 이러한 그 옆에 있는 사람이나 가정이나 친구에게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 빌립보서 1장 27절과 28절에 이제 나와 있는 내용은 이제 뭐냐면은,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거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세상에서 성령의 열매를 성령께서 일을 그분을 통해서 하셔서 사랑이 나타났다, 희락이 나타났다, 화평이 나타났다, 온유가 나타났다, 절제가 나타났다, 뭐 오래 참음이 나타났다, 양선이 나타났다, 충성이 나타났다, 절제가 나타났다. 이런 것들이 나타났을 때 그 사람을 보고 다른 사람들도 따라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빌립보라는 지역이 지역적으로 비록 로마의 지배령이었지만 거기에는 로마 사람들이 뭐 퇴역군인들 많이 살아가지고 로마 사람처럼 소위 말하는 우리나라 일제시대 일본 사람들처럼 대접을 받고 살았다는 거예요. 큰 도로도 있고 해서 로마와 헬라 문화의 어떤 그 접촉 지점, 전파하는 여러 사람이 왕래하는 그런 지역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 있는 성도들에게 너희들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해라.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와서 여기저기서 보고, 너희들을 보니 나도 참 믿고 싶다. 이런 신앙을 갖게 해달라는 거죠. 이러한 요구를 말씀을 저희들한테 해주시는데 무리한 요구인가요? <laughs> 그래서 이 말씀은 결론적으로 우리가 성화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겪어야 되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끝까지 걸어가야 되는 길이기도 하죠. 그래서 가다가 실패할 때도 있고 또 성공해서 기쁨을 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적어도 마음에 새기고, 왜냐하면은 내 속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 계신 성령의 역사를 나는 이 열매를 통해서 보여줘야 되겠다. 어찌 보면은 그 9가지 열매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우리에게 최종적인 목표가 될 수도 있어요. 성령이 계신다면. 그래서 이 갈라디아에서 나오는 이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말씀드린 대로 그냥 신자의 열매가 아니고 무슨 열매라고요? 성령의 열매. 성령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열매. 하나님께서 성도하고 함께 해서 만들어 놓은 열매가 이것이다. 그러니 얼마나 크고 귀한 것이 되겠어요. 사실 이게 우리가 금방 이렇게 쭉 읽기는 했지만 하나하나가 따지고 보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실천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남을 사랑하는 게 쉬운 일인가요? 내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지 않으면, 시간을 내고 물질을 내지 않으면 어려운 일인데 그 사랑한 게 쉬운 일이냐. 그래 우리에게는 우리 마음의 역사하신 내 마음속에 계시는 성령께 의뢰를 해야 돼요. 의뢰를. 하나님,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해야 되겠는데 참 눈에 너무 꼴 보기 싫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의지를 했을 때 나에게 계시는 성령께서 나에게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9가지 열매를 실천하는 연습을, 이걸 막 옛날에는 외워서 막 서로 시험을 보고 했는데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말씀을 생각하며 이거를 가슴에 생각하며 살아간다면은 세상이 참으로 아름다울 것 같아요. 빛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어디 가든지 존중받고 존경받을 것 같아요. 왜냐? 이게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에 틀림없이 그렇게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9가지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됐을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그 사람의 삶 속에서, 또는 나의 기도가 그 사람의 삶 속에서 실천이 되고 또한 구원이, 그 하나님의 역사가 능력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도덕적으로 우리 성도의 삶에 있어서 이 9가지 열매가 가장 중요한 우리의 목표일 수 있으니까 이 말씀들 가슴에 새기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시 한번 갈라디아서 6장 22절과 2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